안녕하세요, 이슈필름입니다. 요즘 브랜드 평판을 일 위 하면서 샤넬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 여자 아이돌이 있습니다. 바로바로 블랙핑크 멤버이자 애교가 몸에 배인 제니입니다. 오늘은 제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본명은 김제니, 출생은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십육일생, 국적은 대한민국이며 블랙핑크 팀에서 메인 래퍼와 리드 보컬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름인 제니를 보면 국적이 외국일 것 같지만 대한민국 국적이며 서울에서 태어나 영어를 배우기 위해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오 년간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지냈다고 합니다. 그렇게 제니가 열세 살이 되던 해 부모님은 미국 플로리다의 학교로 옮겨 공부를 시키려 했고, 제니는 어머님께 음악과 관련된 일을 하고 싶다고 말한 후 한국으로 복귀했다고 합니다. 그 후 와이지 오디션에 합격하여 이천십 년 팔월에 입사하고 와이지에서 오 년 십일 개월을 연습생으로 생활했습니다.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지만 연습생 시절에 이아이의 스페셜, 승리의 지지비, 지드래곤 블랙을 피처링하였습니다. 이때부터 지드래곤과의 인연이 이천십이 년에는 지드래곤의 그 엑스엑스의 뮤직비디오 여자 주인공으로 출연했었는데 이때의 나이가 열여섯 살이었습니다. 블랙핑크는 이천십육 년 시그니처 사운드 블랙핑크 In Your Area를 동반하여 대중들에게 선보여졌습니다. 이때 제니는 붐바야와 휘파람 rapping 부분을 맡아서 호평을 받았습니다. Rapping도 rapping이지만 제니의 보컬도 상당해 작은 체구에서 나온다고 믿기 힘들 정도로의 성량을 보여줍니다. 또한 연습생 생활이 길었던 만큼 춤 실력 또한 뛰어납니다. 춤의 완급 조절이 뛰어나고 본인만의 느낌을 잘 살려 맛깔나게 춤을 춥니다. 대중들이 아는 제니의 활약상은 예능에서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전 아는 형님에 나와서 많은 입덕 영상을 남겼습니다. 또한 대박은 런닝맨에서 엄청난 영상이 나옵니다. 그날 런닝맨에서 이광수와 커플레이스를 할 때 이광수 삼행시를 지어 많은 사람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양현석 회장님께서 허락해 주실 때가 된 것 같아요. 광수 오빠 저랑 술 한잔 어때?
또한 호러룸에서 당당하게 앞으로 갔지만 이내 귀신을 보며 대성통곡하는 모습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날 방송 이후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찍고 다음날까지도 실시간 검색어에 머무를 정도로 엄청난 화제가 되었었습니다. 이를 통해 알겠지만 제니는 엄청 귀여운 성격을 보유하고 있으며 은근히 눈물이 많은 편입니다. 또한 와이지에서 오 년 넘게 연습생 생활을 하는 것으로 보아 인내심이 강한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제니는 아는 형님에 나와서 본인이 가수가 되지 않았다면 판다 사육사가 됐을 것이라 말할 정도로 동물을 좋아합니다. 특히 아는 형님에서 카피바라를 언급할 정도로 좋아한다고 합니다. 제니가 멍하게 있을 때는 카피바라를 좀 닮은 것 같기도, 현재는 반려견 코커스파니엘 카이와 포메라니안 쿠마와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면모가 있지만 외부 활동에선 인간 샤넬이라고 불릴 만큼 고급스러운 면을 보여줍니다. 저번 편에서도 설명이 있지만 제니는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샤넬 코리아 뷰티 뮤즈였고 이천십구 년 삼월 구일부터 샤넬 글로벌 ambassador로 활동 중입니다. 샤넬뿐만 아니라 제니 단독으로 화보도 엄청 찍었습니다. 데이즈드 코리아에서의 첫 단독 화보를 시작으로 주얼리, 향수, 뷰티, 패션 등 엄청난 화보를 찍었을 정도로 패션, 뷰티 업계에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여담으로 헤라의 전속 모델을 맡아 매출을 사십 퍼센트 이상 상향시키기도 했을 정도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아이돌입니다. 귀여움이면 귀여움, 섹시함이면 섹시함, 모든 걸 갖춘 제니. 제니가 오래오래 건강하게 최정상 자리를 유지하며 활동하길 기원합니다. 저희 이슈필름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